안녕하세요. 건강종합관리 채널입니다. 오늘은 갑작스러운 간병 상황에서 신체적, 정서적, 경제적 부담을 줄이는 실전형 황금 플랜 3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차분히 따라오세요. 첫 단계는 문서 정리와 의사소통입니다. 준비가 잘 되어 있으면 판단과 행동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준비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험증과 연금 관련 서류, 현재 복용 중인 약 목록과 복용시간, 최근 진단서 의료기록 사본, 가족 연락처와 주치의 연락처입니다. 중요한 서류는 종이 원본과 스마트폰 사진을 모두 보관하세요. 약은 약 봉지와 함께 남아주세요. 사진을 찍어두시고 복용 방법을 적어두면 돌봄자가 바로 확인할 수 있어 실수가 줄어듭니다. 가족 중 한 분을 문서 담당으로 지정하세요. 두 번째는 생활 환경을 안전하게 바꾸고 지원을 체계화하는 단계입니다. 물리적 준비입니다. 집안 점검을 먼저 하세요. 현관과 욕실, 침실 동선을 확인하고 미끄럼 방지 매트와 손잡이를 설치합니다. 밤길을 위한 작은 조명과 미끄럼 방지 신발을 준비하세요. 일상 지원 정리입니다. 식사 배달 서비스, 가사 지원, 방문 목욕 서비스 같은 외부 도움을 리스트로 만들어 우선순위를 정합니다. 특히 약 복용과 이동 지원은 우선순위로 두세요. 가족 역할 분담입니다. 돌봄 스케줄을 표로 만들어 누가 언제 방문하는지, 누가 약을 챙기는지 명확히 하세요. 필요하면 단기 입소나 대체 인력을 활용해 가족의 부담을 줄이십시오. 세 번째는 공적 제도와 지역 커뮤니티, 재정 계획을 활용하는 단계입니다. 장기요양보험 신청은 등급에 따라 방문요양, 방문목욕, daycare 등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과 필요 서류는 지역 복지창구에서 안내받으세요. 상담 내용을 반드시 메모해 두십시오. 민간 커뮤니티 자원, 지역 NPO, 자원봉사센터, 노인복지관의 프로그램을 확인하세요. 단기 돌봄이나 교류 프로그램은 정서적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간병비의 월간 평균을 예측해 예산을 세우세요. 가능한 보조금, 세액공제, 간병보험 상품을 비교 검토하고 긴급자금은 별도로 마련해 두십시오. 법적 의사결정 준비입니다. 위임장과 의료 관련 의사표현서를 미리 정리하시고 가족과 충분히 상의하세요. 필요한 경우 전문 상담을 받는 것도 권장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건강한 노년을 위한 여정에 함께 남아주세요 해주세요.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